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주식멘토 이선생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즘 주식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키워드 중 하나가 바로 로봇입니다. 자, 노란 봉투법, 그리고 정부 정책, 글로벌 에이아이 등 전세계 글로벌 기업과 삼성, 두산과 같은 대기업까지 뛰어들고 있는 산업이 바로 로봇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봐야 하는 종목은 바로 휴림로봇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이럴 수도 있어요. 왜 휴림로봇인가? 이렇게 궁금해하실 수도 있을 텐데, 제가 휴림로봇을 봐야 하는 이유, 오늘 핵심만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휴림로봇 차트를 먼저 좀 보게 되면요, 최근에 주가가 상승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 그런데 어, 음봉을 띄우면서 주가가 하락할 수도 있는 어, 그런 부분을 좀 보여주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는데, 저는 우리 주주 여러분들에게 걱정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다, 어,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우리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건 뭐야? 기존에 딱 이 부분입니다. 어, 이 부분에서도 똑같이 상승 흐름을 받아주고 이 부분에서 뭐야? 지지를 받으면서 다시 한번 더 주가가 어, 충분하게 상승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우리가 지지받을 확률이 높다. 어, 그러면 지금 흐름은 조금 더 하락할 수 있겠는데, 앞서 있는 모습과 보면은 여기서도 하락 흐름을 만들어주지 않을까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이천오백 원 선까지는 보시고 이천오백 원 선이 만약에 이탈을 하게 되면 손절을 해야 되는 그런 구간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만약에 이천오백 원에서 찍고 다시 반등할 수 있는 기회가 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이 이 구간에서는 흐름을 좀 잘 파악하는 어, 그런 구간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왜 휴림로봇을 좀 주목해야 하는가 어, 좀 설명을 드리기 전에 이 노란봉투법이라는 법에 대해서 좀 알고 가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노란봉투법 관련해서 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란봉투법이란 무엇인가? 자, 노조법 이 조와 삼 조를 가리키는 것이고요. 어, 요약해보면요, 노동자의 권익, 그러니까 인권이라든지 급여라든지 하청 노동자에 대한 열악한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 만든 법안이에요. 자, 이게 말로는 굉장히 되게 좋아 보이는 법안이라고 저는 생각할 수도 있는데, 자, 우리 같은 서민 입장에선 그런데 조금 시선을 틀어서 기업들의 시선으로 보게 되면요, 이게 파업 만능주의로 이어질 수 있다, 어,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어, 그런 사례를 한번 좀 보여드리자고 하면요. 자, 여러분들도 이제 많이 보셨을 겁니다. 과거에 뉴스로도 굉장히 많이 나왔고요. 현재도 아직 진행 중에 있는 내용인데, 자, 이천이십이 년 대우조선해양, 지금은 한화오션으로 사명을 바꾼 어, 대우조선해양인데, 한화오션의 하청 노동자들이 파업을 하면서 용접공들이나 열악한 처우 개선을 해달라, 어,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 용접공들이. 자, 그런데 어, 이게 요청이 안 받아지니까 한 달이 넘게 파업을 해버립니다. 자, 그러니까 한화오션 측에서는 해외라든지 국내라든지 물건들 이제 수주받은 게 있을 거 아니에요. 납기일이라는 게 있을 거고, 그죠? 자, 납품을 해야 되는데 일을 안 하니까 협상은 또 해야 되겠고, 그러니까 머리 아플 거 아닙니까? 그런데 여기서 더 놀라운 건 뭐예요? 한화오션에서 파업이 된 종료 후에 파업한 근로자들에게 총 사백칠십억 원이라는 손해배상을 합니다. 아니, 저걸 개개인이 어떻게 갚아요? 자, 그런데 기업 입장에서도 오십일 일 동안 파업 때문에 인한 손해액이 얼마야? 팔천백억 원이라는 거예요. 그럼 사백칠십억 원이라는 돈이 굉장히 작아 보이죠. 자, 그럼 결론만 놓고 보면요, 서로 의미 없는 신경전을 한 거고 둘 다 피 흘린 상황이라는 거예요. 자료를 하나 보여드리면요, 지금 노조법 개정 노동자 시민이 승리했다라고 나옵니다. 이게 막연하게 좋아할 내용이 아니라는 거예요. 제가 이게 왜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리냐면요, 시대가 발전할수록 오히려 사람이 할 도리를 로봇들이 대체하는 시대가 분명히 올 거라고 다들 예상을 했을 겁니다. 그럼 왜 우리는 휴림 로봇을 주목해야 되는데 하고 많은 로봇 중에, 그죠? 이게 핵심이겠죠. 자, 여러분들 기사를 하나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사를 하나 더 보여드리자고 하면요, 자, 열 명 중 여섯 명이 기술로 대체 디지털 해고가 시작이 됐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좀 주목해야 되는 내용은요, 실제로 이천이십삼 년 기준 전체 대기업의 사십일 점 이 퍼센트가 스마트 공장 구축을 완료했거나 도입 중이라는 거예요. 그럼 현 시점에서 이천이십오 년의 수치가 더 어떻게 됐겠습니까? 올라갔겠죠. 거기에다가 더해서 노란 봉투법으로 인해서 기업들의 생각이 어떻게 바뀌었어요? 아니, 사람은 이십사 시간 일을 못하잖아. 그런데 로봇은 이십사 시간 일도 할 수 있고 초기 투자금만 들어가면 오 년, 십 년을 써도 수리만 하면 되는 거잖아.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로봇 종목을 주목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휴림 로봇을 봐야 되는 이유는 무엇인가? 여기에 보시면 휴림 로봇 글로벌 시장 진출 가속, 에이엠알 솔루션 확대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휴림 로봇은 최근 중국 오마크사와의 업무협약 체결 소식이 전해지면서 이 에이엠알 시장 강화에 대한 기대감까지 좀 볼 수가 있는 부분인데, 여기서 에이엠알의 뜻은 사람의 개입 없이 스스로 주행하고 작업하는 이동형 로봇을 말합니다. 자, 그러면 직접적으로 사람이 움직이지 않아도 일을 안 해도 로봇들이 알아서 해준다라는 건데, 그러면 기업 입장에선 오히려 진짜 thank you 아닌가요? 예를 들어서 비교를 하자고 하면요, 평균적으로 우리 인건비가 한 이백오십에서 삼백만 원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자, 삼백만 원이라고 칩시다. 그러면은 일 년에 들어가는 돈이 삼천육백이에요. 한 사람당 삼천육백인데 그 사람은 하루에 열 시간밖에 일을 못해. 삼천육백이 들어가는데. 근데 그 사람이 삼 년이고 오 년이고 근무하면 근무할수록 뭐가 올라요? 급여가 올라갑니다. 그리고 쉬는 날도 있어요. 주말엔 쉬어야죠. 당연하죠. 빨간 날 쉬어야죠. 자, 그런데 그럴 필요 없이 어, 로봇 한 대에 예를 들어서 한 삼천만 원이래.
야, 그러면은 어떤 게 더 싸겠냐 이거예요. 당연한 시장이라는 거예요. 당연한 시장. 자, 이 에이엠알 시장 자체가 저는 생각하는 게 뭐냐면 앞으로 이 노란봉투법으로 인해서 더욱더 활성화될 것이다 라고 저는 예상하고 있어요. 거기다 더해서 지금 물류창고라든지 공장, 반도체, 배터리, 생산라인 등 활용을 분명하게 할 수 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을 대체로 한 로봇 시장을 저는 주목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면 지금 글로벌 트렌드를 좀 보자라고 하면요. 제조나 물류 산업에 있어서 노동력 부족이나 또는 파업 등 이런 문제로 인해서 해소하기 위해서 에이엠알 또는 에이지브이 시장이 활성화가 되고 있어요. 그런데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있는 업체가 바로 휴림로봇입니다. 휴림로봇은 이 두 가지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전 세계 빅테크 기업인 아마존이나 디에이치엘, 윌마트 등 다 뭐하고 있어요? 에이엠알을 도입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에이엠알 물류창고를 도입하고 있기 때문에 국내에서도 지금 뭐야? 현대자동차 그룹, 엘지전자, 씨제이대한통운 이런 대기업들이 에이엠알 지금 상용화 중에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휴림로봇을 주목해야 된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결국에는 뭐냐, 휴림로봇은요, 과거의 산업용 로봇 기업에서 미래의 에이아이나 자율주행 로봇 기업으로 변신을 시도하고 있는 전환기에 서 있는 기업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휴림로봇은 지금 뭐 완성된 기업이 아니라 저는 아직 도약을 준비하는 기업이다. 그래서 아니 휴림로봇 예전부터 그런 뭐 좋다 좋다 하는 내용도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지금은 그때랑은 좀 다른 게 뭐냐면 이 노동법이 개정이 되고 그리고 시대가 발전함에 있어서 사람보다 로봇이 더 좋다라는 인식들이 서서히 생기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성장을 하고 있는 이 휴림로봇에 대해서 우리 여러분들께서 진입 타점과 매도 타점 제가 정확하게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휴림 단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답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 항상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에게 눌러주신 분들에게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선물을 하나 드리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바로 어떤 선물이냐 기대하실 수도 있는데 어 제가 이제 수익률 한 이백 퍼센트에서 사백 퍼센트 정도 볼 수 있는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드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영상 끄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제 선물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영상 끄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간이 무려 십 주 이상 조용히 매집 중인 종목이 드디어 저는 포착을 했습니다. 아, 현재는 뭐 뉴스 공시도 없는 잔잔한 호수 같은 종목이고요. 하지만 지금 누군가는 물량을 좀 쓸어담고 있는 종목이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기회주는 단순한 테마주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어, 삼중 매력을 가지고 있는 핵심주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잠깐 소개해드리자고 하면요. 낮은 퍼, 어, 다섯 배 미만으로 명백한 저평가가 되고 있고요. 작년 실적 칠십이 퍼센트 성장 중에 있으며 최근 삼 년 동안 연속 흑자와 꾸준한 배당으로 무엇보다 기관이나 특정주와 매집 포착이 됐다는 겁니다. 이런 삼박자가 떠, 맞아 떨어지는 종목을요, 저는 히든 가치주라고 말을 해요. 이 기관의 조용한 매집 신호, 어, 이런 걸 좀 보시면요, 십 주 이상 연속으로 기관에서 매수를 했고 특정 투자 조합이 지분을 꾸준히 늘리면서 대규모 자사주 매입 예고까지 이런 움직임까지 가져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과거에 우리가 이제 비슷한 사례들을 좀 보자라고 하면요, 유일로보틱스나 뭐 이제 한국카본, 서연이화 이렇게 보이는데, 유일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레인보우 로보틱스에게 밀렸어요. 하지만 뭐야, 강한 펀더멘탈로 상승을 하면서 급등을 했었고, 한국카본 또한 기관들의 매집 이후 실적 개선까지 하면서 상승했던 적이 있는데, 핵심은 저는 서연이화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기관의 매집 이후 최대 사백 퍼센트 상승을 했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종목, 자, 여러분들 궁금하실 겁니다. 지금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종목 또한 서연이화 같은 종목처럼 지금 패턴이 흘러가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현재 매집 중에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 흐름을 먼저 잡은 사람은 당연하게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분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가치, 실적, 매집 이 세 가지를 모두 갖춘 종목은 정말 찾기 힘들다는 거 우리 여러분들도 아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단순한 단기 테마가 아닙니다. 분명하게 말씀드리지만 펀더멘탈 기반으로 시장 재평가를 받으면서 상승할 종목 여러분들도 분명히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기회라고 문자 주시면요, 제가 종목 코드 및 분석 자료 그리고 투자 이유까지 상세하게 답변을 드릴 거고요. 단순히 종목만 알려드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이 이 기회를 저는 꼭 잡으셨으면 좋겠다, 어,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우리 히든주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기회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